헤이즈의 일기.
교감쌤.
아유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
저는 교감 선생님인 밴드 소란의 보컬 고영배입니다. 안녕하세요.
선배님. 저희가 교훈이 없어가지고 교훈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.
만들어주실 수 있나요?
아, 교훈이요?
네.
교훈, 멋있는 버전 있고 좀 실질적인 버전 있고 하는데 멋있는 버전 먼저 한번 좀 정해볼까요?
아, 네. 네.
잘 들어요. 톤이 중요하거든요. 이거는, 이 교훈은.
네.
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아, 내가 왜. <clears throat> 아, 내가 왜.
갑니다. 가끔 마주하는
가끔 마주하는 우연이 정말 우연인지 모르겠습니다.
가끔 마주하는 우연이 정말 우연인지 모르겠습니다.
We're inside a tree 15 feet above a lake high in the Rocky Mountains. We're in a nest of wood duck eggs, hatching after a 30-day incubation. And we're here to witness a rite of 자보 싱
보내게 되었습니다.
디스커버리.